안녕하십니까? 조국혁신당 강경숙, 김재원, 이해민 의원입니다. 네, 조국혁신당에서는 어딜 도망가 시리즈를 어, 지금 기자회견을 하고 있습니다. 어, 첫 번째로는 이창수 전 서울중앙지검장, 두 번째로는 류희림 전 방심위원장을 다뤘습니다. 오늘은 세 번째 주제로 손효숙 씨가 한, 대표로 있는 리박스쿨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특히 오늘은 리박스쿨로 인해서 피해를 당한 학생과 학부모, 그리고 리박스쿨 관련 의혹의 진실을 요구하는 시민들을 대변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육 일인 지난 금요일 리박스쿨은 가구 등 집기를 실어서 철거했다고 합니다. 외부 간판도 내부 부착물도 어, 제거되어 있었습니다. 경찰은 리박스쿨 대표 손효숙 씨를 출국 금지하고 사무실을 압수수색하는 등 강제 수사에 착수한 상태입니다. 오월 삼십일일 금요일 날 어, 리박스쿨 사태가 세상에 알려진 지 오늘까지 십 일이나 지났습니다. 지난 십 일 동안 손 대표는 해명 하나 하지 않고 사과 한마디 없었습니다. 나타나지도 않은 상태입니다.
국민들과 학부모님들은 너무나도 놀란 상태입니다. 반드시 알아야 할 의혹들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열거해 보겠습니다. 일. 리박스쿨의 댓글로 나라를 구하는 자유손가락 군대인 자손군의 양성과 공작 활동을 한 점. 이. 리박스쿨 출신 강사들이 늘봄 학교에서 전국의 초등학생 대상으로 교육을 한 점. 삼. 리박스쿨이 시니어 스마트폰 교육에 노인 댓글 부대를 양성한 점. 사. 리박스쿨 사무실에 윤석열 계엄 대국민 담화문, 부정선거 홍보자료, 박근혜 엽서, 국가보안법 폐지 반대 포스터가 발견된 점. 오. 리박스쿨이 대한교조와 함께 청소년 일만 명, 양, 일만 명 이승만 박정희 독재 미화 교육 목표를 세우고 대선 기간에 김문수 후보가 대한교조를 찾아간 점. 육. 리박스쿨 부설연구소 디지털 플랫폼 연구소가 극우 보수 홈페이지를 개발하고 각종 서명운동을 주도한 점. 칠. 리박스쿨 어린이 역사 합창, 합창단이 윤석열 옹호 집회의 무대에 서게 한 점. 팔. 리박스쿨 역사 수업 시간에 이승만과 박정희를 세종대왕 이순신 장군만큼 존경해야 할 위인이라고 주입식 교육을 한 점. 구. 리박스쿨과 김문수 국힘 대선 후보 애국단체 총연합회 회장 이희범과의 뜨락회동을 포함해 관련 홍보 영상 증거가 쏟아져 나온 점.
십. 이주호 교육부 장관이 늘봄학교 강사 자격증 발급기관 잡지에 축사, 칼럼을 쓰는 등 밀접하게 연결된 점. 십일. 리박스쿨 협력단체가 교육청 보조금으로 뉴라이트 서적 구입 등 지원을 한 점입니다.
향후 조사에서 더 많은 의혹들이 쏟아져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 상황입니다. 지금 리박스쿨 손효숙 대표는 수많은 학생과 학부모의 신뢰를 배신한 채 사기, 횡령, 노동권 침해 등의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그간 제기된 문제들은 단순한 교육사업 운영 실수가 아닌 범죄 행위에 가깝습니다. 경찰은 손효숙 대표를 즉각 체포하고 리박스쿨의 조직적 활동의 전모와 대가성 등에 대해 진실을 밝혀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리박스쿨 손효숙 대표와 관계 당국에 촉구합니다. 하나, 손효숙 대표의 공개 사과와 책임 이행을 촉구합니다. 손 대표는 모든 의혹에 대해 명명백백하게 해명하고 피해자들에게 피해 보상을 약속해야 합니다. 하나, 경찰과 검찰은 리박스쿨에 대한 철저한 수사와 엄정한 법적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여러 혐의들에 대해 국민들에게 납득할 만한 결과가 도출되어야 합니다. 하나, 리박스쿨과 연결된 문제들을 전방위적으로 조사하고 불법적인 관행 근절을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앞으로 유사 사례가 발생하지 않도록 교육 당국의 대책을 촉구합니다.
조국혁신당과 국민은 손효숙 대표의 책임 회피와 침묵을 더 이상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번 사태가 대한민국 교육계의 새로운 전환점이 되도록 조국혁신당은 끝까지 진실을 추적하고 정의가 실현될 때까지 행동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